안녕하세요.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필요했던 돈을 어떻게 융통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조금 특이했던 게 일을 하다가 대학원을 갔어요. 바로 대학교 졸업하고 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모아둔 돈이 있는 상태에서 대학원을 입학했어요. 사실 기간이 그렇게 긴 기간 일을 한 건 아니어서 모아둔 돈이 많지는 않았는데 대학원에 처음에 입학할 때 쓸 수 있는 비용 정도는 마련을 하고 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대학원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한 방법이 정말 정말 필요했었는데, 제가 다닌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조교를 뽑았어요. 조교를 하게 되면 등록금을 무료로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서 대학원을 입학할 때부터 그 조교에 대해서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먼저 들어간 선배들이 있었으니까 그 선배들한테 물어보면서 어느 학과에 조교를 모집하는지를 계속 물어보고, 그리고 공고가 올라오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계속 확인을 했었는데요. 제가 입학했을 당시에 신입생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대학원 조교를 뽑는 그 경쟁률이 컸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제가 조교를 못 구하고 엄청 고생을 했었거든요. 다행히 저를 뽑아준 곳이 있어서 그곳에서 조교 생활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대학원을 등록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냥 대학원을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지만 찾아보지 마시고 그 학교에서 있는 장학금 제도들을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많은 대학교에서 이런 조교들을 뽑을 텐데요. 이게 학교마다 조금씩 다른 걸로 알아요. 어떤 학교는 어, 조교 뭐 에이비씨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서 등록금이 무료인 조교도 있고, 그리고 시급처럼 이렇게 돈이 나오는 조교들도 있고, 뭐 이런 게 조금씩 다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학교를 계속 다녀야 되잖아요. 조교가 만약에 학교에 제도가 없다라고 하시면 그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를 알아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교가 다 떨어지면 이제 대학교 안에 있는 기숙사 알바를 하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뽑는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들이 있잖아요. 이런 일을 해야겠다라고 알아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있는 일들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학교에서 일을 하는 거면 다른 곳보다는 조금 더 저의 상황을 이해해주고 좀 배려해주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무턱대고 나는 대학원생이니까 이거 빼주세요, 해주세요, 뭐 이거는 말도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융통성을 발휘해주는 부분이 다른 곳보다는 낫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는 것을 적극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대학원생에게 주는 장학금이 있기는 해요. 비용이 많지 않다는 게 흠이기는 한데 동대학교 출신인 대학원생들에게는 일부 장학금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많은 금액은 아닌데 그래도 그것도 귀하잖아요, 장학금이 대학원생들에게는. 그래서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됐던 하나의 창구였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생들은 아무래도 장학금이 많이 없으니까 학교에 있는 장학금뿐만 아니라 교외에 있는 장학금들을 많이 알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있었던 이제 한국장학재단에서 하는 장학금을 알아봐서 그거를 받았었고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장학금들도 제가 알아봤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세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때 당시에 제가 알아봤던 장학금이 그래도 한 두세 개 정도는 됐어요. 이렇게 이게 중복으로 받을 수가 없어서 저는 가장 금액이 컸던 이제 한국장학재단의 장학금을 받았었는데요. 사기업들 중에서도 이런 장학금을 주는 제도가 있어요. 다만 인문사회 계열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혜택을 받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여러분 최대한 할 수 있는 장학금은 다 지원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른다면 시도라도 해보는 게 정말 필요해요. 이런 시도했던 경험들이 나중에 취업을 하거나 뭐 다른 것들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밑거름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장학금을 알아보시고 되든 안 되든 일단 도전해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대학원을 다니면서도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학교 수업을 들었고요. 그리고 조교 활동을 하면서 수업이 없는 시간에는 이제 학과 일을 했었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정기적으로 출퇴근을 하면서 하는 아르바이트를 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아르바이트를 했냐면 연구 보조를 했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케바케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연구 보조가 이름이 등재된 연구 보조를 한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어떤 설문지를 수거해야 된다, 아니면 뭔가 자료를 정리해야 된다, 이런 단기 알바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름은 연구 보조기는 한데 사실상 보조의 업무라기보다는 정말 말단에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알바들을 종종 했었거든요. 이게 진짜 좋았던 점이 뭐였냐면 제가 시간을 융통성 있게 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제시한 데드라인 안에만 하면 되는 거고 저는 사실상 그 연구팀에 소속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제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으면서 내가 해야 하는 일만 해내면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아르바이트여서 그게 되게 많은 도움이 됐고, 이거는 어떻게 구해요? 라고 물어보시면 방법은 하나예요. 주변 사람들한테 돈이 없다는 걸 많이 많이 어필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뭐라고 말했냐면 저 돈 주면 다 해요 라는 말을 달고 살았어요. 이런 말을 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진짜 거지로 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솔직히. 근데 저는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내가 벌 수 있는 만큼 최대한으로 땡겨 벌어야 나중에 논문 쓸 때 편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주변에 돈 없다는 얘기를 맨날 하고 다녔어요. 주변에 이제 선배들이나 친구들이 본인이 하고 있는 일 때문에 되게 좋은데 못하는 알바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거를 저한테 되게 많이 추천을 해줘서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알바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대학원 다니면서는 진짜 온갖 알바를 다 했어요. 저요, 저요, 저 해봤어요. 다 무조건. 그렇게 해서 하면 물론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주만, 제가 그렇다고 뭐 이공계열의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 알바를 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아르바이트를 굉장히 많이 했고, 그리고 논문을 쓸 때는 돈 되는 일은 웬만한 건 다 했고 대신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했습니다. 공부도 해야 되니까요. 그 전에 영상을 보시면 팔백만 원이나 지원을 받았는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그 비용도 그렇게 막 쉽지 않은 금액인데 그 많은 비용을 지원을 받았으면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안 해도 되지 않냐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저는 제 안에 계획이 확고하게 있었기 때문에 그 받은 장학금을 흥청망청 쓰기보다는 제가 꾸릴 수 있는 예산 안에서 꾸리기를 원해서 장학금을 받았어도 그런 일을 꾸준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일, 이 학기 때는 아르바이트를 진짜 많이 했고요. 삼 학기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아무래도 해야 되는 일이 일, 이 학기 때보다는 더 많아지니까 아르바이트는 조금 더 줄이고 장학금의 비중을 더 높였고요. 그리고 논문을 쓸 때는 이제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그동안 비축해 놨던 돈도 쓰면서 이런 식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수료를 하고 나면 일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료하고 나서 바로 일을 구해서 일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때 당시에 논문을 빨리 쓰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서 일을 구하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대학원 생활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윤택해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들게 대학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돈이 걱정이시다라고 하시면 준비를 확실하게 해놓으시면 됩니다. 내가 이 학교에서, 내가 학교 밖에 어딘가에서 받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이걸 받을 수 있다가 보장되지 않았더라도 내가 신청할 수 있겠다 싶은 것들은 그냥 다 알아놓고 그거를 다 신청하면 그 중에 적어도 한두 개는 되니까, 그럼 그것만 있어도 진짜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대학원 생활을 할 때 돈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잘했습니다. 요약해서 보자면 일단 정보력의 싸움이 커요. 대학원에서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 그리고 대학원생이 다른 사기업이나 학교 밖에 무언가로부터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이 뭔지에 대한 정보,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단기 아르바이트 자리를 추천받는 것도 되게 필요하니까 이런 정보들이 정말 중요하고, 그래서 대학원 생활은 그냥 혼자 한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되게 많이 필요하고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게 대학원 생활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 이러지 마시고, 대학원 다니시면서 필요한 게 있다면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오픈하면서 이런 걸 도와달라고 하는 것도 때로는 필요하니까요. 이런 저의 방식을 한번 들으셨으니 이걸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여러분들이 가능한 방법으로 대학교 생활을 좀 윤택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최대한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그 안에서 세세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찾아보시고 정말 편안하고 윤택한 대학원 생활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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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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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